우리 그 저 이렇게 무용 있죠. 한국 무용. 어? 어, 뭐 이래갖고 젊은이들한테 자꾸 요거 배워야 된다고 이걸 막 소멸하면 안 된다 그러잖아요. 니나 잘해, 니나. 그거 배울 놈이 누가 있어 지금? 응? 아, 그게 요거 어디 가면 배우느냐? 우리가 이렇게 인류 대민 사업을 나가면요, 이 우리 문화도 다 따라 나가야 돼요. 한류 난리 납니다. 응? 그 국가를 일으키는 이는 대기업이 들어와서 이 나라를 통째로 지금 이게 성장을 시키는데 이 젊은이들이 앞으로 문화 활동을 하는 것도 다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 문화를 가져갖고 가르치면 한복만 입어도 좋아 죽어. 그것도 춤 사이를 가르치는데 걔들한테 가르치면 아주 난리 나요. 근데 그걸 여기서 지금 우리를 지금 가르치려고, 우리는 지금 딴 거 해야 돼. 그거 배울 시간이 어디 있냐. 지금 그래서 안 하는 거예요. 응? 어, 어, 그게 뭐든지 우리가 그림 그리는 것도 뭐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했다고 해서 우리 국민들 와갖고 막 배우라고 그러잖아요. 아이고, 지랄한다. 안 배우거든. 할 일 없으면 조금 배우러 갈까. 이런 걸 가지고 그쪽 후진국이 일어날 때 그런 데 가갖고 가르치면요, 엄청나게 몰리더라요. 배울 사람이 있는 데 가서 활동을 할 때 네가 존중받고, 어? 거기서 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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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가 역할을 해가지고 존경받고 그렇게 살아야지. 요, 요런 거예요. 어, 그럼 지금 이게 제조업이나, 에? 어떠한 지금 이게 무슨 뭐 스포츠나 문화나, 어, 뭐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이 모든 저마다 소질을 배양해가지고, 요 소리. 응? 저마다 소질을 갖추어가지고 이걸 갖고 자주 독립을 하는 것이 너희들이 그러한 힘을 다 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디다 쓰나 인류 공영에 이바지 할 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이 나라에서 지금 잘난 척 할 게 아니고 인류 공영에 이바지 할 때라고 그 소질을 배양해서 인류에 가르칠 때 쓰는 것이다, 그걸. 아이고 참말로. 기술도 마찬가지. 기술은 우리한테 가져 들어오면 빨리 이게 성장을 해요. 그리고 이걸 어느 정도까지는 딱 이렇게 잡거든요. 그러면서 여기서 더 이상 발전 안 되는 거. 요 칠십 퍼센트까지 딱 올라와요, 이게. 아무리 생산직에 우리가 우수한 걸 만든다 그래도 너가 만드는 칠십 퍼센트예요. 그까지 이상은 절대 안 준다. 안 나와.
어. 사고 자체가 너가 그런 수준 갖고는 딱 올라가는 게 칠십 퍼센트가 다해. 어떠한 것이든 문화라도 칠십 퍼센트가 다해. 여기서 인성을 갖추었다. 그리고 인류를 아낀다. 인류에 내가 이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하려고 든다. 여기서 삼십 퍼센트가 채워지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 제로의 거는 하늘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야. 기술도, 어, 또 우리 기획도 모든 것이 지혜로 나오는 것이 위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너그 재주로 갖고 아무리 뛰어넘으려고 그래도 네 욕심 갖고는 안 되는 것이야. 이제 시작밖에 안 돼, 이거. 너희들 인류 세계를 바라보면서 인류 세계를 위해서 우리가 일을 뛸 때 인류가 하지 못하는 거 우리가 다 하게 돼 있어. 지혜로 열려서 뭐든지 만지면 지혜로 열려서 풀어버리니까 깜짝깜짝 놀리는 일이 생깁니다. 아직 우리 실력 발휘를 안 했어. 우리 실력을 발휘는 영 점 일 밀리미터도 한 적이 없다. 지금 우물 안에 갇혀가 있어, 지금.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우리 실력 발휘를 안 했다 이면 아무도 지금. 우리는 이때 아직 크고 있는 것이지 배우고 갖추고 크는 시간을 주었지 너희들 실력을 발휘하는 시간을 주지 않았어요. 실력을 발휘하려고 그러면 제일 먼저 어디로 가야 되고 무엇 때문에 하고 이 원리를 깨야 돼. 그리고 우리가 바른 데 가서 바른 일을 할 때 그때 실력을 줄 것이야. 기본 실력을 갖춰놨다 이 말이죠. 이게 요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쪼매난 거 하나 갖고도 지금 풀면 다 연결되게 돼 갖고 있는 게 이게 대한민국의 호입니다. 이게 연결 안 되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어. 다 링크가 걸려. 어, 요거는 한 덩어리거든요. 이, 이해가 좀 됐어요? 어.